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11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카카오에 대해서 좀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요. 최근 며칠간 카카오 때문에 머리 아파하는 친구들 정말 많습니다. 카카오의 늪속에 빠져가지고 헤어나질 못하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카카오를 봐야 될 것인가. 또 제 나름대로 또 여러분들의 또 마음을 좀 한번 솔루션을 좀 제공해 줘야 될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결론은 방법은 없다, 견뎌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제가 봐서 거의 다 왔어요. 조금만 참으셔야 됩니다. 자, 종목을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주가 추이를 한번 봅시다. 17만 3천원까지 갔던 종목이 9만 6천원까지 빠져 있는 거죠. 딱 반 빠져 있는데 50% 하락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죠. 하지만 견뎌야죠. 지금은 각은 견디는 겁니다. 그렇죠? 네, 이 정도면은 9만원대면은 견뎌야죠. 네, 장이 언제 반등할지 다만 반등의 형은 112만원 정도 이 정도로 보고 있는데 지금 사가지고 12만원이면 3만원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을 수 있는데 이제 어떤 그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 정도는 사서 견디면은 10만원까지 12만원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다가 팔지 못하고 물려있는 우리 친구들이 가슴 아픈데 그 친구들은 이 약 물고 견디셔. 동사의 수급 추이를 한번 봅시다. 뭐 일방적인 매도네요. 외국인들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국내 기관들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그 이유와 향후 전망에 대해서 다 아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이야기인데 그래도 한번 문자로 보면 또 귀로 들으면 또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로운 아이디어도 또 떠오르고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마음속에 어떤 결심도 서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놈의 집구석을 한번 봅시다. 이놈의 집구석은 너무 복잡해요. 그렇죠? 예, 자회사가 103개가 있다는데 먼저 김범수가 K큐브 홀딩스를 100%를 들고 있고 카카오를 직접 14.92%를 들고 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K큐브 홀딩스가 11.86%를 들고 있고 특수관계인 뭐 마누라 이런 사람들이 그렇죠? 25%약 27%약 30% 정도는 김범수 선수가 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정준하고 김범수하고 뭐 이혜진이라고 많이 비교를 하는데, 예. 김범수 사장님은 굉장히 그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되게 성품도 좋으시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으면 멋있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자, 크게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 M 이렇게 있는데 게임 상장했죠. 모빌리티 상장 아직 안 했군요. 카카오페이 상장했죠. 그렇죠? 네, 다음은 이제 카카오 페이지를 곧 상장할 것 같은데 페이지, 카카오 M, 카카오 모빌리티 이런 것들이 향후에 상장이 남아있는데 결국은 뒤에도 이야기하겠지만 이런 핵심 자회사들을 다 띄어져 버리면 뭐가 남느냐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것들이 이제 가장 큰 시장의 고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희석이 되는 거죠. 카카오 자체가 지주사 역할을 하는데 많은 자회사들이 같이 있는 자회사를 다 띄어줘 버리면 너는 뭐가 남느냐. 이것을 채울 수 있는 그 무엇. 그것이 없다면 가격이 지속 하락하겠죠. 하지만 그것을 채울 수 있는 뭔가를 발견을 해주고 회사가 이야기를 해준다면 카카오의 하락은 멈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카카오와 두나무와의 관계인데 카카오가 직접 8.8%를 두나무에 출자를 했죠. 그 다음에 카카오 벤처스가 11.7%, 또 여기 카카오 창업펀드라는 회사가 있어요. 뭐 펀드인데 여기까지 하면 총 22%를 두나무를 들고 있습니다. 이 두나무 사장이 전에 카카오에 계셨던 분이셨던 건데 서로 친하죠. 그렇죠? 이 두나무는 세 개의 또 자회사를 들고 있는데 업비트라는 사업부, DMS라는 자회사, 오지스라는 자회사 세 개를 들고 있는데 업비트는 여러분이 아다시피 가상자산이 거래되는 그런 플랫폼이죠. DMX는 뭐냐? 가상자산을 하는 금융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DMX 자회사로 crypto 업무를 하는데 여기에 DeFi 같은 그런 업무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오지스는 뭔가를 만들고 개발하고 뭐 그런 블록체인 같은 것을 개발해주는 그런 회사인데 최근에 두나무가 이 오지스를 팔아버렸죠. 그렇죠? 그러면 카카오 자회사로 그라운드 X라는 X가 홍콩에 있는데 여기서 ICO를 하는 거죠. 이제 코인을 발행을 해가지고 유통을 시켜야 되는데 그 카카오의 그 코인 이름이 크레이인데 이 크레이가 업비트에서 상장을 시켜서 돌게 하는데 사람들이 업비트는 결국 너희 회사 아니냐, 너희가 발행해서 너희 회사에서 상장을 시켜서 돌게 하면 부정확하고 불공정하다, 이런 논리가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업비트 인도네시아하고 업비트 싱가포르에서만 크레이라는 카카오의 코인이 상장돼서 거래되게 일단은 국내 못 들어오게 막아놓은 상태이죠. 그러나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뭔가 서로 유동화가 시키거나 돌게 하는 그러한 전략 복잡하게 엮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만약에 이렇게 이 크레이라는 자기 자체 코인이 국내 시장에서 상장이 되고 새로운 뭔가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지만 그 지금 가격대 9만 얼마대가 정말 적정한 가격이냐, 여기에 대해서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17만 원대에서 9만 원대까지 빠졌다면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수학적으로 일반 상식적으로 이 정도는 바닥이다, 이렇게 그냥 딱 스쳐가는 어떤 이모션하게 보는 거죠. 네, 이걸 무슨 과학적으로 숫자적으로 엑셀로 계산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동사의 최근 주가 하락 원인을 한번 살펴봅시다. 신사업 투자 확대 비용이 반영될 가능성에 따라서 2022년 영업이익 추정치가 12.3% 하향 조정됐다. 그렇죠. 2022년에 절대적으로 숫자는 늘어날지 모르지만 영업이익률이 증가폭이 준다는 거죠. 그렇죠? 네. 페이와 뱅크 등 주요 자회사의 기업가치 하락과 글로벌 peer들의 valuation 하락이 반영되면서 매도가 대량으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연초 이후 카카오 주가는 지난해 불거진 정부 규제 이슈 장기화와 단기 실적 부진, 글로벌 금리 인상에 따른 피어 그룹의 valuation 하락으로 이 세 삼중고가 하락의 큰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규제 이슈 해소까지 이익 성장보다는 신규 먹거리 발굴을 위한 투자 확대가 예상되는 만큼 주가는 약세 분위기가 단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그렇죠? 이러한 생각들이 시장에서 지금 지배하는 어떤 구조적인 그런 동사의 약세 원인입니다. 지금 이제 선거철에 들어왔죠. 선거철에 들어와 있고 둘 다 이렇게 골목상권을 침입하는 기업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규제 이슈가 좀 강하게 나올 확률이 높은데 이런 것들이 일단은 해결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 그러나 다 해결은 됩니다. 네, 신정부가 나오면 뭐가 되든 죽이 되든 해결이 되면 그때부터는 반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19 이후 플랫폼 랠리로 지난 1년 남짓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한 후 플랫폼 랠리는 단기 1달러 국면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그렇죠. 플랫폼으로 상승했던 기업들이 너무 많이 올랐고 valuation이라든지 추가 이익의 가시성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금리 인상에 따른 성장주 valuation discount 요인이 작용하고 있는 상황을 감안하면 신규 플랫폼 중심 차기 모멘텀을 확보하거나 기존 플랫폼 사업의 경우 더 진하고 숙성된 어떤 모멘텀 확보까지는 긴 호흡으로 접근하는 게 현실적인 판단이다. 이게 이제 결론인 거죠. 네. 자, 하락한 원인을 한번 더 한번 구체적으로. 첫째는 자회사의 지속 상장은 호재가 아닌 악재로 작용을 한 거죠. 그렇죠? 2022년에도 이어질 자회사 상장 랠리 지속이 재앙으로 다가온 거죠. 지난해 게임즈, 뱅크, 페이에 이어 올해는 픽코마, 모빌리티, 엔터테인먼트 등 주요 자회사 상장이 추진이 예정돼 부정적인 요인이 선반영되고 있다고 파악이 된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자회사의 상장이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줬다면 회사에서도 이 상장 시기나 이런 것들을 조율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상장을 통한 주요 사업부의 기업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이나 핵심 자회사 상장에 따라서 투자자산 분산은 해결해야 될 근본적인 문제인 거죠. 그렇죠? 네, 과제로 등장합니다. 카카오는 광고와 커머스의 결합을 통한 신규 사업 모델 발굴과 더불어 지속적인 사업 확장으로 모회사의 투자 매력을 유지할 새로운 어떤 계기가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정부의 지속적인 규제 분위기가 글로벌적으로 지속되고 있죠. 미국도 그렇고 중국은 이미 규제에 들어갔고 한국도 그런 분위기에 지금 있고요. 지난해 카카오에 집중된 정부의 온라인 플랫폼 규제는 올해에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공정위가 온라인 플랫폼 심사 지침 발표한 데 이어 정치권에서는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규제 강화 입장을 보이고 있는 만큼 최소 대선까지 카카오에 대한 투자 심리 회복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카카오 역시 국내 규제 리스크를 피해 해외 신사업 투자를 늘리고 있어 규제 이슈가 전환되기 전까지 대표적인 이익 성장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그렇죠? 국내에서 규제를 하니까 해외로 가는데 해외 가면 비용이 많이 드는 거죠. 그 비용이 반영되는 시기가 현재이지 않나. 그게 22년 올해이지 않나. 이러한 어떤 시장의 부정적인 생각이 1월 초에 선반영되면서 주가가 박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사에 대해서 좀 더 미시적으로 알아보면 영업이익 성장률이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21년에는 전년 대비 45% 영업이익이 성장했는데 올해는 31%, 내년에 27%로 성장률이 하락한 거죠. 그렇죠? 네. 이런 것들이 미래 먹거리를 찾아야 될 동사의 비용 부담이 증가되고 경쟁도 심화되고, 그렇죠? 규제도 심화되고 이런 삼중고에 시달리면서 시장의 악재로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모든 악재가 시장에 다 나와서 선반영이 됐는데 이것을 반등시킬 만한 어떤 새로운 모멘텀이 있느냐, 이것이 없다면 팔아야 되죠. 그렇죠? 이것이 있고 이것이 믿을만하고 이것이 주가를 돌려놓을 수 만한 그런 믿음이 있다면 견뎌야 되는데 이 판단이 이제 핵심인 거죠. 그래서 주가를 짓눌렀던 요인들에 대해서는 이제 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반등시킬 그 미래 먹거리가 뭐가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 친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죠. 향후 전망은 탈출구가 있는가? 뭐 일단은 없는 건 아니겠습니다. 첫째는 블록체인과 메타버스 새로운 성장 동력을 지금 갖추고 나가고 있는 거죠. 카카오는 자회사 개편을 통해서 메타버스, 블록체인, NFT 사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카카오의 블록체인 사업은 7월 싱가포르에 신설한 자회사 크러스트에서 담당하고 그라운드X는 NFT 사업을 전담할 예정입니다. 아까 보셨죠? 싱가포르에 있는 자기 자회사 그라운드X는 NFT 사업을 전담할 예정이다. 최근 카카오는 개봉 예정인 영화 특송, 싱어송라이터인 나우리 디지털 아트 등을 NFT로 판매했으며 12월은 인기 웹툰 나 혼자 레벨업의 NFT도 판매할 예정이다. 그렇죠? 실제적으로 NFT 사업을 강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카카오의 mainnet인 크레이튼을 보유하고 있어 여러 기업 및 개발자들과 협력해서 블록체인 서비스를 확대할 수 있으며 이미 구축해놓은 카카오 생태계와 연계를 통해 시너지를 낼 수 있어 향후 국내 블록체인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를 잡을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이게 시장에 얼마나 어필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새로 설립된 미래 이니셔티브 센터를 중심으로 메타버스와 AI 기반 신사업을 개발하고 클러스터에서 발굴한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총괄할 예정이다. 그라운드X는 NFT 사업에 집중한다는 계획이다. 아직 신사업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관련 시장의 빠른 성장과 크레이튼 생태계의 빠른 확장을 감안하면 성장 잠재력은 높다고 판단된다. 그리고 메타버스 쪽과 코인 쪽으로 간다는 거죠. 아직 신사업의 가치가 주가에 크게 반영되지 않은 만큼 신사업 가시화가 올해 주가 반등의 열쇠가 될 전망이다. 그렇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 동사의 반등 요인은 컨텐츠가 이끄는 이익성장 기대감입니다. 21년에 이어 22년에 게임과 웹툰, 영상 콘텐츠 등 콘텐츠 비즈니스가 전체 이익의 성장을 이끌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게임에서는 우마무스메, 와, 처음 봤네요. 이름도 우마무스메 출시와 오딘은 잘 알죠. 오딘의 대만 출시로 2분기부터 매출과 이익 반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픽코마 만화 엔터테인먼트는 유럽 지역 신규 진출과 웹툰 IP 기반 2차 창작물 제작 확대로 높은 성장성을 이어갈 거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미래 성장력인 것은 사실이죠. 수치로는 그렇게까지 크게 나타나지 않을 건데 이제 커져야죠. 글로벌로 와서 많은 글로벌 구독자들이 늘어나는 거죠. 콘텐츠 비즈니스 매출 성장뿐만 아니라 이익률도 높은 만큼 올해 카카오 전체 이익 성장력을 콘텐츠 쪽에서 이끌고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것도 동사를 한번 팔지 말고 이제는 견뎌야 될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동사의 반등 원인을 찾아본다면 투자 심리 회복은 점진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신사업 투자 확대 기조를 반영하여 2022년 영업이익률을 12.3% 하향이 전망됐죠. 텐센트와 코인베이스의 valuation 하락으로 카카오톡과 두나무 가치가 하향이 됐죠. 네. 페이와 뱅크 등 주요 자회사의 기업 가치 하락과 글로벌 피어들의 valuation 하락을 반영하여 카카오에 대한 목표 주가가 하향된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 이러한 부정적인 심리가 이미 시장에 충분히 반영이 됐다. 전혀 충분히 반영됐다고 봤습니다. 90%는 반영이 된 거죠. 이제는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고 어떤 모멘텀이 나온다면 다시 돌아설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제는 견디셔야 됩니다. 근데 신규 진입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앞에 좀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것 말고도 사야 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기존 보유자들에 대한 제 코멘트는 한정이 돼야 될 것 같고 견뎌야 된다. 신규 진입은 좀 생각을 해보자. 다른 종목들 더 튀는 종목도 눈에 많은데 여기에 돈 들어가서 기간 조정 속에 늪 속에 묶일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제가 봐서는 1월까지는 이러한 먹고 터지고 먹고 터지고 하락이 마감이 되고 2월부터는 뭔가 나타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3월 정도에는 한번 12만원까지 충분히 올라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동사의 영업이익 추이를 봅시다. 2022년 6,557억, 작년에 5,400억 났죠. 계속 그 절대 금액은 늘어나는데 이익 성장률은 낮아지는 거죠. 그렇죠? 주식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스피드, 속도, 각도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네, 많은 친구들이 카카오에 대해서, 네이버에 대해서 머리 많이 싸매고 계시죠. 네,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팔아야 될 건지 고민이 많이 있는데 투매가 나오기 시작하긴 했는데 이제는 투매의 시간은 아니다. 견뎌라. 2월과 3월에 12만원까지 올라오면 그때 좀 줄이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결론을 내봅니다. 우리 혹시 또 카카오를 들고 계시는 우리 유튜브 친구분들 마음 굳게 먹으시고 너무 마음 상처받지 마십시오. 이런 종목은 세고 셌습니다. 이렇게 당하고 가슴 아프. 그런데 그래나마 카카오는 반등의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에 들어가서 가슴 아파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제약바이오에 물려가지고 아직도 50% 마이너스인 친구들도 많습니다. 5G도 마찬가지죠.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견딥시다. 여러분들의 멋지고 견디는, 엉덩이 무게로 견디는 그런 고수의 모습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어떤 종목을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주위에 좀 제 유튜브 좀 많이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유료 카페도 좀 많이 들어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